자, 결정 먹어주고 장전 샷! 야, 이거 재밌다. 장전 샷! 야, 나비아 재밌다. 나는 마음에 들어. 전 저런 샷건 모션 나오는 캐릭터 좋아해가지고 나는 마음에 들어.
낭야.
가챠 돌리기 전에 오늘의 운세 한번 봅시다. 원신에서 운세 볼 수 있죠. 자, 뭐가 나오려나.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대길? 야, 대길이야 진짜? 야, 이거 오늘 가챠 기대도 되는 건가?
컴.
지금 돌이 60개 있고 스택은 딱 30stack이야. 일단 반천까지는 가능해요. 일단 10연차 간단하게 갈게요. 10연차에서는 안 나와. 무조건 안 나와. 그치. 적어도 캣니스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피슬? 아, 나 피슬 풀돌인데. 자, 계속 갈게요. 아, 제발. 일단 이건 스킵. 아, 캔디스 나왔어. 적어도 캣니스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.
낭야.
30연차 이제 슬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제발 제발. 아, 이번에도 보라색. 반천 끝까지 갈 생각인가 보다. 반천 끝까지 갈 생각인가 보다. 나왔다. 자, 이제 중요해. 일단 로자리아. 제발 나비아. 대길이잖아. 대길이잖아. 그치, 역시 대길이야. 나비아가 나와버렸고요. 나비아 얻었다. 오케이.